하나, 둘, 셋 있다가 움직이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까지 찍었다? 그러면은 얼굴, 선생님 얼굴까지 이렇게 갔다. 그럼 하나, 둘, 셋. 음악, 의외로 무료 음악 여기도 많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가 내가 8개가 올라갔거든요. 근데 얘가 안 보여.
딴 데 들어가 있나 본데? 도당상 이렇게 볼게요. 여기 요거 아니고요?
아니야, 그거 아니고.
그거 아니고.
응.
그러면 재생 목록에서 풍경이죠, 선생님.
클릭하고 어디요?
자, 여기 오디오에서 이제 뭐 음악 쪽 들어가시면 방금 다운로드 받은 거예요.
저기.
그래서 요걸로 할 거다. 들어보시고 괜찮네. 그럼 플러스 버튼 눌러주시고 체크 하시면 이제 영상이 이렇게
플러스, 응, 응, 음.
안 되셨구나. 이렇게 설치하셔야. 그러면 지금 여기 쭉 들어갔잖아요, 선생님.
아, 꽃으로도 해야 돼. 꽃. 분류를 꽃.
아, 그러면은 아까 여기에서 재생 목록에서 새 재생 목록.